집합 그 m 플러스 n 루트 3인데 m하고 n은 어떤 관계가 있냐면 m제곱 마이너스 3m equal 1이 이게 곱셈에 대해서 닫혀 있음을 증명을 하라는 거야. 너가 아무 숫자나 한번 넣어봐, 여기다가. M제곱은 3n제곱 더하기 1이라고 쓸 수도 있지. 그러니까 어떤 여기 있는 숫자에 제곱한 다음에 3배 해서 더하기를 하면 m제곱이 된대. 이게 곱셈에 대해서 닫혀있대. 그럼 어떤 놈을 어떻게 하냐면 a 플러스 b 루트 3이라고 놔. 그러면 a제곱 빼기 3b제곱은 1이 되겠지? 또 한 놈을 c 플러스 d 루트 3이라고 놔. 그럼 c제곱 빼기 3d제곱도 1이 될 거야. 응? 자, 이걸 만족하는 두 원소 a 플러스 b 루트 3이 원소야. 이게 원소니까 이거랑 c 플러스 d 루트 3을 이렇게 곱셈을 해. 곱셈을 해줬더니 ac 더하기 3bd 더하기 bc 루트 3 플러스
3, 아, 예.
ad 루트 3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곱셈이 나왔잖아.
네,
이 곱셈의 이 부분이 이제 루트 3이 안 붙은 부분이고 이 루트 3이 붙은 부분이지.
네.
이거 제곱에다가 이 3bd의 제곱에다가 3배의 이거 제곱
음,
BC 플러스 AD의 제곱 앞에 루트 3 앞에 있는 이거 제곱에다가 더하기 2를 하면 성립하는지를 보는 거지. 아, 이 빼기 3이 1이 되는지를 성립하는지를 보는 거지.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요 식하고 요 식이 두 개가 돼. 이거 다 정리해 이제. A제곱 C제곱 더하기 6ABCD 플러스 9BD제곱 B제곱 D제곱
7, 네, 네,
마이너스 3 B제곱 C제곱 더하기 2ABCD 더하기 A제곱 D제곱 이렇게 되지? 여기서 6ABCD가 없어져.
네,
얘네 둘이가 없어져서 조금 행복해. 그러면 AC제곱 빼기 A제곱 C제곱 C제곱으로 한번 묶어볼까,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C제곱으로 묶어봤더니 A제곱
마이너스 3. 아,
빼기 3b제곱이 되면서 요걸 써먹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를 묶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3이 있지?
네, 네,
마이너스 3으로 묶어. 그러면 A 마이너스 3d제곱까지 묶어. 그럼 A제곱 남지, 이쪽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3b제곱이 되겠지. 요렇게 둘을 묶는데 뒤에 거부터 쓴 거야.
네,
요거는 마이너스 3이 여기 곱해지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3d제곱으로 묶었어.
네.
응? 그러면 여기 a제곱이 1이 오고 마이너스 3d제곱으로 묶으면 그래서 마이너스 3b제곱만 1이 오지. 그래서 여기 1이고 여기 1이니까 어?
왜요? 왜요?
여기 있잖아. 이게 1이라고.
아니, 아니, 갑자기 의문사서.
아, 헷갈릴 것 같아서. 그럼 c제곱 마이너스 3d제곱만 남잖아.
네, 네,
근데 그게 또 1이잖아. 1임을 증명한 거지.
네.
2 성립함으로 요것이 A의 집합 A의 다시 원소라고 할 수 있다. 말할 수 있겠지, 이렇게. 그래서 AC 플러스 3BD 더하기 BC 플러스 AD 루트 3이 집합 A의 원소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
네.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계산입니다. 근데 이렇게 놓는 게 어려웠어, 처음에? 처음부터?
아니, 잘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이거를 만족하는, 이거 읽을 때 이렇게 했잖아. 이거를 만족하는 요 모양을 원소로 하는 집합.
음,
응? 그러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요게 원소.
음,
요걸 만족하는 얘가 원소야. 그러니까 이 원소 두 개를 곱셈이니까 곱셈을 해봐가지고 이렇게 생긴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그게 또 이걸 만족하는지 또 찾아봐야지.
네. 아, 저기서 못했어요. 이렇게 루트 3으로 묶긴 했는데.
아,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만족하는지 확인을 이 부분 제곱해보고 빼기 3에다가 이 부분 제곱해보고 빼기 3에다가 이 부분 제곱해보고 한 게 1이 되는지를 봐야지.
확인해야 네,
이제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